만 나이로는 28이에요. 36, 24, 38. <laughs> 자, 첫 번째 주먹좌. 죄송한데 이 누나도 나이 먹는 게 보인다고 하니까 이래봬도 31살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31살이 아닙니다. 아니, 상당히 예민해지네. 저는 95년생, 만 나이로는 28이에요. 정확히 말해주실래요? 지금 한 살 한 살이 되게 아쉬운 나이가 맞거든요. 계란 한 판 맞아요. 근데 뭐 계란 맛있잖아. 아, 나 긁혔다. 어쩔래. 아이씨. 느낌표하고 프로필 적는 거 한번 해볼게요. 서울이니까. 나이 1995년생. 만 나이로 불러주라. 28이에요. 3 사이즈. 36, 24, 38. <laughs> 주량 소주 3잔?
지랄하고?
<laughs> 몸무게? 아, 몸무게 너무 슬픈데? 아, 몸무게. 나 몸무게 쓰기 싫은데. 지금은 54거든요? 공복 53이에요. 안 되겠다. 그냥 48로 하자. <laughs>
혼이 담긴 구라. 응?
야, 그 나무위키 편집 잘하는 사람 있어요? 나 궁금하다. 나무위키 편집 잘하시는 분들 계세요? 나 나무위키가 너무 복잡해. 많이 좀 옛날 사람 같다고 해야 되나? 좀 약간 정리정돈을 하고 싶어. 요즘으로 바꿔줄 수 있는 나무위키 꾸며주실 수 있는 분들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사례는 나의 키쭈? 내 뽀뽀. 학력이 진짜 제가 엄청 특이하거든요. 약간 놀랄 수도 있어. 저는 초등학교를 무려 4개를 다녔어요. 지금 유학파죠. 우선 입학을 원주 일산초등학교에서 첫 번째 전학, 강릉 이밤초등학교로 갔고요. 두 번째 전학 매지초등학교로 갔고요. 세 번째 전학이 원주 치악초등학교입니다. 중학교도 2개예요. 원주 평원중학교에서 했고요. 졸업을 여주여자중학교 현 세종중에서 했습니다. 고등학교는 한 개예요. 여주여자고등학교 현 세종고입니다. 나중에 남녀공학으로 변했거든요. 아, 여러분, 강원도 폭격기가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처음에 입학을 여기로 한 이유는 그냥 원주에 살고 있었으니까 입학을 했는데 엄마랑 아빠가 이혼을 하셨는데 친아빠가 엄마가 이제 강릉에 가서 지내다가 저보고 이제 민정아 강릉에 와서 엄마랑 같이 살자 해서 강릉으로 전학을 가게 되면서 입암초등학교로 간 거고요. 다시 원주로 오게 된 거는 엄마랑 같이 다시 원주를 왔어요. 다시 치악초등학교로 간 이유는 여기 매지초등학교가 되게 시골이었어요. 그래서 치악초등학교로 <laughs> 가게 됐어요. 나름 원주에서 시내로 갔다. 중학교는 원주 평원중학교를 다녔는데 엄마가 강전시킴. 너 이렇게 맨날 <laughs> 친구들이랑 노래방 가고 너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놀고 먹고 할 거면 여주 가서 공부해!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엄마가 시킨 강전입니다. 근데 전학을 간다고 해서 공부를 하는 친구들과 어울리진 않았어요. 저와 비슷하게 공부를 잘하지도 않고 아예 안 하지도 않는 그런 중간 친구들과 놀았습니다. 아, 별명 할게요. 오케이, 별명 가자. 별명 갈게요. 짜증나지만. 자, 첫 번째 주먹좌, 종이컵좌. 주먹자 이거 좀 써줄래? 가슴 수술 상담 영상을 올렸다 뿐이지 했다고 말한 적이 없어요. 이거를 잘 좀 말해줄래? <laughs> 나무위키 분들 부탁드립니다. 뭐 오덕도 있죠? 저는 약간 씹덕입니다. 뭐 진격의 거인 당연히 봤고요. 아, 그리고 그것도 좋아한다. 늑대아이. 일본 제품이란다. 일본 작품들 많이 좋아해요. 광고 모델을 했던 걸 적어야겠다. 카카 채널에 있음. 그리고 이제 무엇이냐, 쩐쟁 머니게임 했었다. 잠깐만, 쩐쟁 머니게임이 아니잖아. 아, 맞네요. 아이고. <laughs> 맞고요. 수상 경력 없는데? 아, 있다! 아프리카 수상한 적 있는데 언제인지 무슨 상인지 까먹음. 찾아줘. <laughs> 출연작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노빠꾸 탁재훈? 압박면접. 이번에 꼰대희 나갔죠? 여기는 밀크필름, 치즈필름, 하이픽션에도 나갔었죠? 게임부록 나갔었네요. 아, 교튜브 <laughs> 출연했습니다. 여기까지 박민정의 나무위키 수정해주세요. 아, 아이고 나 이밤초란다. 아이고 미안. 나 성덕초다. 성덕초야. 맞아. 설기현 축구선수님 거기 나오셨거든. 입암동에 있는 성덕초야. 강릉에서 약간 잠깐 살아가지고 까먹었어.